안녕하세요. 정보박사 김광수입니다. 컴퓨터 활용 능력 자격증 1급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컴퓨터 활용 능력 1급 실기 및 필기 자료 다운로드 받는 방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카페 주소를 알면 직접 접속해서 다운받으면 되고요. 앞으로 자주 이용할 카페이기 때문에 cafe.naver.com/cloudmedia 잘 기억이 안 나요, 주소가. 그러면 네이버에서 정보박사라고 검색을 합니다. 네. 정보박사 검색한 다음에 통합검색 영역 말고요. 네, 카페로 갑니다. 카페 영역. 카페 영역에 카페명을 선택을 합니다. 카페명에 카페의 카페명. 그러면 제일 상단에 정보박사 컴퓨터 자격증 유튜브 수익 창출이라고 찾아져요. 네, 클릭합니다. cafe.naver.com/cloudmedia 접속이 되어졌고요. 해당 카페의 왼쪽 메뉴 목록 중에 컴활 1급이라고 있습니다. 클릭. 첫 번째 업로드 해 놓은 해당 글과 두 번째 게재한 글에 해당 필기 및 실기 자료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글 컴활 1급 1강 OTPPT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첨부 파일에 컴활 1급을 다운로드 받게 되면 해당 실기 샘플 문제 AB형 2회차 업로드 되어 있습니다. 또는 두 번째 글 클릭한 다음에 첨부에서 컴활 1급 필기와 컴활 1급 실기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데, 자, 저희가 실습하기 위해서는요, 네, 컴활 1급 실습은 컴활 1급이라고 되어 있는 압축 파일 내 PC에 저장, 바탕화면에 뚝딱 저장해서 압축 풀어도 되고요. 실제 시험장 환경에서는요, C 드라이브 내에 OA라는 폴더 안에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자, 여기 압축 풀기 해서 연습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폴더 안에 1급 DB 예제 액세스 실무고요. 데이터베이스 실무는 액세스 프로그램입니다. 1급 엑셀 이렇게 있어요. 여기서 1급 DB다. 예를 들어서 1급 DB A형 들어가 보면 1급 DB A형.pdf 파일이 문제집 파일이에요. 네, 더블 클릭하게 되면 현재 문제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문제지 구성하고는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료 이용하는 방법 설명을 드렸어요. 그 다음에 해당 실습 파일, 액세스 파일 더블 클릭 이렇게 하게 되면 해당 파일이 열릴 때 암호 입력하세요 라고 묻습니다. 네, 시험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받은 문제지 유의사항 부분에 암호가 있습니다. 해당 이 암호를 입력을 해야지 파일이 열립니다.
열린 파일에서요, 네, 컨텐츠 사용이라는 버튼을 눌러야지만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료 실습 파일 다운로드 받는 방법 설명드렸습니다.